안녕하세요, 하얀고래입니다. 음, 여기는 카이스트교 있는 쪽입니다. 갑천에 지금 물이 없습니다. 물이 없어 갖고 어, 상류 쪽으로는 못 가고 아래쪽으로 지금 내려다 보니까 여기 갑천대교 있는 데까지, 아, 카이스트 대교 있는 데까지 나왔습니다. 어, 옆에 낚시하시는 어르신이 여기서 쏘가리 잡았다고 하셨기에 지금 던져봤습니다. 올빗, 어, 올빗 육오, 올빗 슬라이드 육오 사이즈로 지금 한 마리 나왔습니다. 쏘가리들이 거의 수초에 붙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그분 말로는 생미끼로 며칠 전인가 다섯 마리 정도 잡았다고 그러는데, 어, 지금 수초에다 바짝 붙여갖고 지금 jerking해서 한 두 번 정도 있으니까 톡 하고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음, 여기서 한 삼십 분 정도 낚시를 해 보겠습니다. 어, 카이스트 다리가 서고 지금 여기가 소처럼 생겼습니다. 보니까 수심도, 아, 저 위에 저기는 시멘트로 보를 쌓는데 그 보를 쌓은 데는 거의 수심이 한 이 미터까지도 나오는 것 같고요. 어, 여기는 지금 바닥이 보입니다. 한 일 미터 정도? 일 미터 조금 넘어 나오겠습니다. 올빗 슬라이드가 잠심이 한 일 미터 정도 되는 minnow입니다. 음, 원래는 카이스트 저 교각 밑에서 낚시를 하려고 왔는데 일단은 아직은 좀 이른 감도 있고요. 그리고 교각 밑에 흐름이 거의 없습니다. 어, 반대쪽 중간 교각하고 사이에, 어, 저기 험프진 자리가 있는 것 같은데 좀 이따가 피딩 타임 되면 그쪽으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여기는 지금 최대한 수초에다 붙여갖고 캐스팅하고 있습니다. 지금 쏘가리들이 바닥에 붙어 있을 자리가 없으니까, 은신처가 없으니까 거의 다 수초에 은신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네, 교각 밑에는 수심이 안 나와서 어, 쉽지는 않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요. 음, 며칠 있다가 비 오고 나면은 아까 한 마리 잡았던데 그쪽을 한 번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